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에서는 전남 나주시 남평읍에 있는 한라봉 감귤 농장 하우스 매매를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나주시 남평읍 오계리 드들강변에 있으며 해피니스 골프장 입구에 있고 남평읍에서 능주간 제이 차선 지방국도변에 접해져 있는 한라봉 감귤농장 하우스단지 매매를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십오 년 전에 주인께서 토지를 구입하셔서 하우스를 그 설치하고 이곳에 감귤 한라봉을 육백이십여 주를 식재하여서 지금까지 자식을 기르듯이 정성을 다하여 길러서 이제 성수기에 열매를 맺고 수확을 그란 거두고 있지만 올해는 최고의 성수기로서 기대한 꿈을 품고 있었지만은 뜻하지 않는 질병으로 말미암아 부득이 일을 행할 수 없어서 부득이 급매로 내놓습니다. 육백이십여 주의 수확은 작년 대비 약 오, 육천만 원 정도의 고정적인 수확을 거둘 수 있는 이번에 한라봉 감귤 농장을 구입하여서 귀촌하실 분들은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지금 타원형 부분들이 그 농장의 전경도가 되겠으며 이어서 그 내부의 상세한 정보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그 토지의 두 단지로 이루어져 있는 지형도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 두 단지의 지적도가 되겠습니다. 일 단지와 이 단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의 주변 현황도가 되겠습니다. 일 단지 하우스 단지가 되겠고 이 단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껌벅거리는 부분은 공지가 되겠고 선별 창고가 되겠으며 관리사가 되겠고 가리키는 부분이 저온 창고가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송악천 근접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송악천이 흐르고 있으며 화살표 방향이 남평읍에서 능주가는 지방 이 차선 국도가 되고 빨간 선은 진입도로, 노란 선들이 농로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광탄교 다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광탄교에서 농장으로 진입하는 하천변에 신설된 포장도로, 시멘트 포장도로를 보고 계십니다. 대형 차량도 진입할 수 있는 그러한 도로가 되겠습니다.
남평과 능주간 지방국도의 이 차선 사이 법면에 설치되어 있는 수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하우스와의 경계 지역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이 되겠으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고 농업보호구역과 진흥구역으로 되어 있는 청정한 지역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하우스는 선별장 및 창고로 쓰고 있는 그러한 하우스 단지가 되겠습니다. 도로 옆에 접해져 있는 밭작물을 재식할 수 있는 텃밭용으로 쓰고 있는 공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하우스가 감귤 하우스장으로서 전경도를 보고 계십니다. 이곳은 송악천으로서 지석강으로 흐르고 있는 그러한 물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주변 환경들을 동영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강탄교에서 남평에서 오다 보면 우회전해서 들어갈 수 있는 위치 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도로가 이 차선 에, 에, 능주간 도로가 되겠고, 지금 공터의 모습, 텃밭 지금 유실수가 식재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음, 강탄교에서 우회전 송악천에서 어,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진입구가 되겠습니다. 바로 농장으로 들어가는 진입구가 되겠습니다. 지금 일 단지와 이 단지 사이에 벼농사의 논이 있지만 이게 구입하지 못해서 부득이하니 두 단지로 나눠져 있는 부분이 좀 아쉬운 점이 있지만은 언젠가는 가운데 칸도 구입해야 될 거로 사료됩니다. 이것은 타인들의 농지입니다. 면적으로는 총 면적 천팔백이십팔 평 중에 일 단지는 천사백이십칠 평, 이 단지는 삼백구십구 평, 지목은 답이고 현재는 한라봉 감귤 하우스 농장이 되겠습니다. 도면상의 일 번과 이 번의 토지가 되겠으며 하우스 네 동 약 오백 평으로 되어 있고 삼 곱하기 구 컨테이너 관리사 한 동 및 저온 창고가 오 평짜리가 있으며 창고용으로 쓰고 있는 하우스 오십 평짜리가 있고 농약 및 유실수 또 살수 자동시설 등이 완벽하게 구비되어 있는 농장이 되겠습니다. 현재는 한라봉 감귤 십이 년생 금년부터 본격 수확에 들어가는 소득이 기대되며 한 주당 수확이 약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상당가는 육백이십 주 식재된 연간 육천여만 원의 소득이 보장되고 있는 감귤 농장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현재 익어가는 한라봉 감귤 십이 년생의 육백이십여 주 현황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지금 이곳에는 한번 자동으로 살수하기 때문에 관리만 잘 해주면 크게 노동력이 필요 없이 이제 수확기에 수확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감귤에 익어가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남평에서 능주간 지방국도 이 차선 도로에 접해져 있으며 이 지역의 토지 또한 개발 잠정 기대되는 지역이며 현 주인 부부께서 귀촌하시어 십오 년 동안 심혈을 기울여 정성으로 갖고 오던 감귤 농장입니다. 광주의 대형마트 납품하고 화순, 광주, 나주 등 도심권이 가까워서 상당한 감귤을 납품하며 좋은 호평을 받고 있는 농장이나 경영인의 갑작스러운 건강 이상으로 부득이 급매합니다. 귀촌하시거나 감귤을 경영하여 보실 분은 적극 추천합니다. 이제 잘 길려 놓았기 때문에 많은 손이 필요 없습니다. 부부간의 경영의 부분 환영합니다. 매수 시 필요한 모든 장비 및 비품을 제공할 것이며 몸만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러한 조건부가 되겠습니다. 부동산의 평가 금액은 천팔백이십팔 평 평당 삼십만 원, 오억 오천만 원, 하우스 네 동 오백만 원, 오백 평 평당 오십만 원에서 이억 오천만 원, 한라봉 감귤나무 육백이십 주 주당 이십만 원, 일억 이천사백만 원, 총 구억 이천사백만 원이 평가되고 있습니다. 급매 가격은 팔억 삼천만 원으로서 에, 금융에서 약 어, 삼억 정도 대출이 가능하겠습니다만은 이번 기회에 여러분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한라봉 감귤 농장을 경영하여서 여러분의 큰 소득을 에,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삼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날마다 좋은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여러분에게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고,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무더운 날씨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